유월 십육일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지혜 있는 자의 삶에 대한 갈증과 목마름을 느끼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점점 그 해답에, 그 정답에, 그 지혜로운 자의 삶에 접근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잠언 일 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입니다. 그러니까 잠언을 통해서 수없이 주어지는 그 말씀들, 때로는 마음을 관리하는 것, 관계, 그 다음에 말, 행동, 부지런함, 열정, 이 모든 것들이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고 행할 때 그것들이 진정한 가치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또 치열하게 살아가고 또 치열하게 살아낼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을 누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행할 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행할 때 지혜 있는 자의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 주시는 지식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절제에 대한 것들을 한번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절제와 비슷한 개념이 있는데 이것은 약간 다릅니다. 여러분, 인내는 무엇이냐면 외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견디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환난이나 어려움을 견디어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이 외적인 환난이나 어려움을 통해서 인내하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연단하고 변화시키기 위한 것, 우리를 성숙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 절제는 무엇이냐면, 어, 그 우리 안에 그 내적인 겁니다. 우리가 의지와 어, 뜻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참아내고 견디어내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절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관계와 삶의 변화와 그 다음에 성숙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때로는 인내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어려움과 환난을 통해서 견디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때는 연단되고 성장되어 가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의지와 뜻을 가지고 절제하는 거예요. 삼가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 내가 변화되고 주변이 변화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절제가 필요한 이유, 왜 절제하지 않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말과 행동을 절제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변화와 성장과 하나됨과 치유됨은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시는 믿음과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하나님 것들을 기대하면서 절제하며 성숙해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절제해야 할 것인가? 첫 번째 뭐냐면 말입니다. 말에 대한 절제가 필요해요. 오늘 십팔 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십팔 절, 십구 절 이런 말씀은 무엇이냐면 말을 절제해야 되는데 어떤 말이냐면 거짓과 헛된 말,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은 참소하는 말, 사람을 헐뜯거나 무너뜨리는 말들을 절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은 내 마음속에 있을 때는 능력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입에서 선포될 때, 말하게 될 때는 그때부터 그 말이 역사하고 이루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 천지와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듯이 우리 안에서도 남아지는 그 말에도 생명력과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절제해야 될 말은 무엇이냐면 거짓과 헛된 말, 절망하는 말, 참소하는 말, 그리고 스스로를 우리가 격하시키는 그런 말들을 절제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로 절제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감정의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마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억울하고 힘든 상황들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정말 근데 그 감정들을 절제하지 않으면 더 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작은 일들, 감정에 불과한데 나중에는 일이 되고 사건이 되고 내 삶을 좌우지하는 일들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정을 좌우하지 못한 것, 그리고 분노의 감정을 표출한다는 것은 그 가운데 행하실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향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오늘도 분내게 하는 마음, 그리고 화내게 하는 마음, 절망케 하는 그 모든 감정들을 절제하고 그 가운데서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행동의 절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행동의 절제.
무엇이냐면 정말 우리가 먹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여러분, 우리의 인생과 삶은 자꾸만 세상은 우리에게 재미있고 맛있고 즐거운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며 그것을 추구하라고 삽니다. 여러분, 인생은 무엇 하냐면 재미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사명으로 사는 거예요. 인생은 즐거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살아갈 때 그 삶이 열매와 의미와 가치를 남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재밌고, 재밌고 즐거운 거 있어요. 근데 그것이 지나고 나면 우리에게 남는 건 뭐냐면 후회와 허탄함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목적과 사명을 향해 달려갈 때 기쁨과 즐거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뭐냐면 절제해야 될 것은 마음의 절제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이런 마음을 제어한다는 것, 절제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마음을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과 마귀는 우리에게 자꾸만 생각을 집어넣어서 우리의 생각이 절망으로, 연약함으로, 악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를 제어하는 거 아니야. 그죠? 멈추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멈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 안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성벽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견고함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대로 마음 가는 대로 생각하지 말고 마음 가는 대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믿음을 선포하며 승리하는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입술과 행동을 절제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며 우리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